동남아시아의 베트남은 충남의 3대 수출 시장이자 우리나라가 무역 흑자를 가장 많이 올린 나라이기도 한데요. 동남아 출장길에 오른 김태흠 도지사가 베트남 박장성과의 우호 협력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이현자 기자가 자세한 내용 보도합니다.
동남아 출장길에 나선 김태흠 충남도지사가 베트남 박장성 레아인 즈엉 인민위원장을 만나 상호 협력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충남도와 박장성은 행정관리 및 운영 경험 교환과 각 분야의 협력 증진을 위해 지휘부와 소속 공무원의 상호 방문 연수 등 교류활동을 진행합니다. 또 양국의 문화 교류를 통한 상호 이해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산업개발 투자, 농업 발전 및 경쟁력 향상, 무역 증진 등 경제 분야에서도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박장성에는 한국 기업들이 많이 진출해 있고 또 우리 충남과의 앞으로 문화, 인적 교류, 교육적 그런 교류를 통해서 서로 간에 발전하고 윈윈할 수 있는 좋은 그런 본보기가 되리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레아인 즈엉 위원장도 박장성에 대해 한국을 비롯한 세계의 많은 기업들이 투자처로 선택하고 있으며 지역 내 총생산 성장률 1위를 기록할 만큼 발전하고 있는 지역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천안TV 이현자입니다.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 의회라는 의정 목표로 출발한 제9대 천안시 의회. 천안 시민의 천안 시민에 의한 천안 시민을 위한 대의기관으로서 힘차게 달려온 1년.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하며 지역 발전에 힘쓰는 천안시 의회가 되겠습니다.